자, 혜자, 여기서 이제 고르는 거야.
헐, 푸들 미용? 어, 진짜 귀엽다. 이쁠 것 같지 않아?
앞 주둥이 생각해야 돼. 그걸 저렇게 뽀송뽀송하게 안 나오고.
그래? 이건 어때? 잘 어울릴 것 같은데?
Nope.
이것도 이쁜 것 같아. 혜자 해도 이쁠 것 같다. 이거.
혜자, 여기서 마음에 드는 미용 고르는 거야. 충분히 살펴봐. 어, 잠깐만, 아직이야. 자, 혜자, 여기서 이제 고르는 거야. 골라. 이거 할 거야? 이거 잘 어울리겠다, 혜자. 누구야? <laughs> 혜자 누구야? 이거 <laughs> 누구야 이거? 좀 다른 것 같지 않아? 얘는 머리가 빵빵하고 큰데 혜자 탈, 혜자 탈모야. 아직 애기라 그럴 거야 근데.
그치?